사랑하는 기쁨의 교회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다같이 민수기 10장 1절에서 10절의 말씀을 함께 묵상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은나팔 둘을 만들되 두들겨 만들어서 그것으로 회중을 소집하며 진영을 출발하게 할 것이라. 나팔 두 개를 불 때는 온 회중이 회막문 앞에 모여서 너에게로 나올 것이요, 하나만 불 때에는 이스라엘의 천부장 된 지휘관들이 모여서 나에게로 나올 것이며, 너희가 그것을 크게 불 때에는 동쪽 진영들이 행진할 것이며 두 번째로 크게 불 때에는 남쪽 진영들이 행진할 것이라. 떠나려 할 때에는 나팔 소리를 크게 불 것이며 또 회중을 모을 때에도 나팔을 불 것이나 소리를 크게 내지 말며 그 나팔은 아론의 자손인 제사장들이 불지니 이는 너희 대대의 영원한 율례니라. 또 너희 땅에서 너희가 자기를 압박하는 대적을 치러 나갈 때에는 나팔을 크게 불지니 그리하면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너희를 기억하고 너희를 너희의 대적에게서 구원하시리라. 또 너희의 희락의 날과 너희가 정한 절기와 초하루에는 번제물을 드리고 화목제물을 드리며 나팔을 불라. 그로 말미암아 너희의 하나님이 너희를 기억하시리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니라. 아멘. 우리가 어제 말씀 민수기 9장을 통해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을 어떻게 인도하시고 그 백성이 구원의 은혜를 어떻게 기억하며 살아야 하는지를 살펴보았습니다. 유월절의 은혜를 누구도 놓치지 않도록 하신 하나님의 배려와 또 구름 기둥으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세밀한 인도하심을 우리가 어제 말씀을 통해 함께 나누었죠. 오늘 우리가 묵상하는 민수기 10장은 광야 여정의 본격적인 시작을 알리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나팔을 만들어서 진영의 질서와 행군, 전쟁, 그리고 절기 등을 위한 신호체계를 마련하는 내용을 담고 있는 것이 오늘 말씀 민수기 10장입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 하나님은 공동체가 하나의 질서 아래 움직이고 또 소리로 인도받는 백성임을 가르쳐주고 계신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먼저 우리가 읽은 오늘 본문 1절에서 10절의 내용을 살펴보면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두 개의 정교한 나팔을 만들라라고 명령하십니다. 이 나팔이 무엇이었을까요? 이 나팔은 단순한 악기가 아니었어요. 이 악기는 이스라엘 공동체의 질서와 움직임을 조율하는 중요한 신호도구였습니다. 누가 신호를 보내게 됩니까? 하나님께서 신호를 보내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이 나팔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백성들에게 명확히 전달하고자 하셨습니다.
오늘 말씀에 소개하고 있는 은나팔을 부르는 상황들에 대해서 좀 살펴보면 은나팔은 여러 상황에서 사용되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먼저 온 회중을 회막 앞에 모을 때에는 두 나팔을 함께 불었습니다. 그리고 일부 지파만을 소집할 때에는 하나만 불었습니다. 어떤 진영이 이동할 때에도 나팔을 불어 지시를 알렸죠. 또 전쟁이 일어날 때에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기억되게 하라 말씀하시면서 나팔을 크게 불도록 하셨습니다. 나아가 절기나 또 희생 제사를 드리는 날에도 나팔을 불어 그날을 기쁨의 날, 거룩한 날로 구별하게 하셨다라는 것을 우리가 1절에서 10절까지의 말씀을 통해 알 수 있는 부분입니다. 이처럼 나팔은 단순히 소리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이스라엘 가운데 전달하는 방식, 그러니까 하나님의 음성을 백성의 삶 가운데 울려 퍼지게 하는 도구였던 것입니다. 나팔은 백성으로 하여금 하나님 뜻에 민감하게 반응하고 질서 있게 순종하며 기억하고 기뻐하고 경외하게 하는 역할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 나팔을 불 때에는 이 나팔을 제사장들, 곧 하나님께 속한 자들만이 불 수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음성은 아무나 전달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질서 가운데 또한 하나님과의 관계 가운데 거룩하게 구별된 자를 통해 전해져야 한다는 원칙을 상징하고 있죠. 결국 오늘 이 말씀 가운데, 오늘 이 민수기 10장의 이 나팔 소리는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 하나님의 리듬에 맞추어 살아가는 공동체의 정체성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하나님은 백성이 혼란 속에서 각자 각기 따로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한 음성 아래 모이고 같은 신호에 반응하는, 그리고 함께 행진하는 질서의 백성이 되기를 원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은 우리에게 무엇을 말합니까? 오늘 이 말씀은 우리에게 하나님 나라가 질서의 공동체임을 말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질서라는 것은 단순한 인간적인 구조나 계획이 아니라 하나님의 질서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하나님의 방식대로 움직이는 질서를 세워주셨습니다. 그 질서 가운데에는 하나님의 음성에 반응하는 민감함, 공동체의 조화로운 움직임, 그리고 순종, 하나님을 기억하며 살아가는 삶의 중심이 담겨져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때때로 우리 스스로 삶의 질서를 만들고 유지하려 합니다. 내 방식, 내 계획, 내 경험을 앞세우며 이게 옳다라고 고집하죠. 그러다가 삶의 중심이 흔들릴 때 우리는 깨닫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에 반응하지 않는 질서는 언젠가 무너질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우리가 뒤늦게 깨닫게 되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오늘 우리에게도 말씀하십니다. 내가 나팔을 불 때 움직이고 내가 나팔을 멈출 때 머물러라. 내가 나팔을 불면 함께 모이고 내가 이끄는 방향으로 함께 나아가라. 이것이 하나님의 질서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가정이, 그리고 우리의 교회가, 우리의 인생 여정이 이 하나님의 질서 가운데 거할 때 비로소 혼란 대신 평안이, 두려움 대신 담대함이, 방황 대신 방향이 주어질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 아침 기도하실 때에는 주님, 내 삶의 질서를 주님께서 잡아주십시오 라는 고백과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나의 질서가 아니라 주님의 질서를 내가 따르겠습니다라는 그 고백과 함께 이 하루를 시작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오늘 말씀 우리에게 우리를 기억하시는 하나님을 말하고 있어요. 오늘 말씀 10장 9절과 10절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전쟁이 일어날 때 크게 나팔을 불라고 명령하시며 이렇게 말씀하시죠. 너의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기억되게 하라. 또한 절기나 기쁨의 날 희생제사를 드릴 때에도 나팔을 불어 하나님 앞에서 기억되게 하라라고 말씀하십니다. 기억되게 하라. 이 말씀은 단지 소리를 내서 알리라 라는 의미 이상이죠. 이것은 곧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을 잊지 않으시고 그들의 상황과 기쁨과 아픔을 모두 기억하고 계신다는 깊은 위로의 메시지입니다. 전쟁의 위기 가운데서도 절기의 기쁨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잊지 않으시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부르짖고 기뻐하며 예배할 때마다 하나님은 정말 우리의 소리를 들으시고 우리를 기억해 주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면서 겪는 수많은 일들, 슬픈 일, 또 외로움, 기쁨과 감사, 그 어떤 순간도 하나님은 잊지 않으시고 기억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 삶의 전부를 기억하는 분이시고 우리의 나팔 소리를 들으시는 분이십니다. 오늘 이 하루 그 하나님 앞에 우리의 삶을 내어드리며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우리의 기도가 주님 앞에 울리는 나팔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그 나팔 소리를 듣고 주님께서 우리를 기억하심을 신뢰하는 저와 여러분의 복된 하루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다시 한번 우리의 삶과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중심을 주님께 드립니다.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질서가 우리의 삶 가운데 서게 하여 주십시오. 주님, 무엇보다 우리를 기억하시는 그 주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우리의 삶을 다시 한번 주님께 맡겨드립니다. 성령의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